네, 안녕하십니까. H2KOREA의 정책기획전 실장 김창종입니다. 그 첫 번째 순서로 제 국내외 수소기술 산업 동향에 대해서 간단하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수소 에너지 이용 기술에 대한 간단 그 기본적인 부분하고 국내 수소산업의 동향, 그리고 수소산업 최근 이슈에 대해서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수소라는 에너지까지 저희가 쓰기까지의 에너지 변천을 제가 슬라이드에 담아봤는데요. 어, 불, 석탄, 석유, 뭐 전기, 그리고 수소까지 왔습니다. 그 에너지 패러다임 자체가 결국은 편리한 에너지 아니면 효율이 좋은 에너지 계속 끊임없이 변천이 됐고, 결국은 최근에는 친환경 에너지에까지 오게 됐고, 산업 구조도 똑같이 변하고 있습니다. 그 기존의 화석연료의 중심이 됐던 산업에서부터 지금은 결국은 친환경 에너지를 사용하는 그런 산업 구조로 개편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에너지는 좋고 수소 에너지가 좋고 뭐 경제적이고 경제성이 없고 어, 한계 친환경적이다, 이런 것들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결국은 경제성하고 안전성을 담보하기 위해서는 기업의 노력, 그리고 정부 기관들의 노력, 이것들이 지금 담보가 돼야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소를 이용하는 전 과정에 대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수소는 생산을 하고 또 저장해서 운송을 한 다음에 결국은 활용까지 되는 그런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수소를 생산하는 방식에도 여러 가지 방식이 있지만 뭐 그린 수소 아니면 블루 수소, 그레이 수소, 그리고 뭐 추출하는 방식, 다양한 방식들로 수소는 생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장 같은 경우도 액체 상태로의 저장, 그리고 기체 상태로의 저장, 그리고 고체 저장, 아, 고체 상태로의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수소 이용의 분야도 파이프라인, 우리가 지금 도시가스를 쓰는 것처럼 배관으로 연결된 수소 이용, 어, 수소 이송이 될 수 있고, 아니면 그 벌크로리라고 하죠. 저희가 길거리에서 보이는 탱크에다가 담아서 옮겨주는 그런 방식으로 수소를 운송할 수 있습니다. 그럼 활용 분야는 잘 아시다시피 넥소라든지 아니면 연료전지 분야에서 활용이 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결국은 산업 자체가 어, 모빌리티 중심으로 형성이 돼 있고, 제가 왜 모빌리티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나라 산업 구조도 결국은 자동차 산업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결국은 자동차 산업 비중이 크기 때문에 그쪽 산업들을 친환경적으로 바꿔주고 어, 수소 쪽으로 바꿔주면 자연스럽게 산업 구조가 형성이 될 거기 때문에 자동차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거고요. 보시면 결국은 산업이 내연기관차의 산업 구조에서 어, 무공해차의 무공해차에는 전기차하고 수소차가 포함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산업 구조로 바뀌고 있는데, 뭐 혹자들은 또 이렇게 얘기를 해요. 뭐 이게 과연 진짜 그린 수소냐, 아니면 어쨌든 이산화탄소가 발생하는 그레이 수소 아니냐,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가장 쉽게 제가 비교를 해드리면 코로나를 저는 비유를 하고 싶습니다. 코로나를 보면 코로나가 전국에서 막 발생하는 오십 명보다 한 지역에서 발생하는 오십 명이 훨씬 더 관리하기가 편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그레이 수소, 블루 수소라도 우리가 어떻게든 통제할 수 있고 환경을, 어, 보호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먼 미래에 어떻게 보면 가장 큰 목적으로는 green hydrogen, 그러니까 그린 청정한 수소를 만들어서 활용하는 게 목표가 될 거고요. 하지만 지금은 그렇다고 우리가 손 놓고 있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그레이 수소라든지 블루 수소를 최대한 이용을 많이 해서, 어, 수소 경제를 활성화하자는 게 정부의 방침이고 산업 구조도 그렇게 개편이 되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안전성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면요. 에너지는 항상 에너지라고 하는 거는 연료로 사용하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뭐 엘피지도 그랬고요, 씨엔지도 그랬고 기존의 연료들이 다 폭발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 라이터나 성냥을 가지고 쓸 때 위험하다고 생각을 안 할 거예요. 그거는 친숙해져 있고 그리고, 어, 뭐랄까요? 통제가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수소 기술 같은 경우는 어, 직접 연소를 시키는 방식도 아니고 연료전지라는 것을 통해서 화학적 반응을 해서 에너지, 어, 전기를 생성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충분히 우리가 통제할 수 있고, 어, 친숙하게 만들면 그렇게 위험하지 않다고, 그리고 통제가 가능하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산업 동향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 결국은 앞에 보시는 슬라이드처럼 그 유럽의 주요 국가들 그리고 미국, 미국 그리고 아시아의 주요 국가들은 모두 수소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수소를 경제 활성화를 같이 하자고 모은 단체가 아이피에이치라고 미국이 이제 주도하는 기관이 있는데, 그 파트너십에 보면 나라들이 한 삼십여 개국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 국가들의 인구를 합치면 아마 지구의 삼분의 이 정도가 넘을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전 세계가 수소에 대해서는 주목하고 있고 수소 경제를 활성화를 선도하기 위해서, 어, 준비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각 나라마다 처한 환경이 틀리기 때문에 산업 구조도 틀리게 됐습니다. 저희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연료전지 발전 그리고, 어, 자동차 산업 위주로 지금 수소 경제가 활성화되고 있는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예를 들어서 유럽 같은 경우는 그들이 가진 장점, 신재생 에너지를 풍부한 신재생 에너지를 활용한 수소의 생산 기술, 그리고, 어, 뭐 철도라든지 좀 더, 어, 연료가 많이 들어가는 그런 모빌리티 쪽의 기술 개발을 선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국 같은 경우는 그들이 가진 유통시장, 유통시장이, 어, 굉장히 크죠. 그래서 아마존이나 이런 유통시장에 활용하기 위한 수소를 하다 보니까 뭐 우리나라처럼 자동차보다는 사실 그 지게차라든지 지금 많이 보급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삼만 이천 대 정도가 보급이 돼 있는 걸로 파악이 되고 있고, 근데 유통이 강자, 강자다 보니까 결국은 큰 사이즈의 트럭이나 어, 뭐 화물차 같은 경우에는 자, 전기차로의 한계를 느끼고 결국은 수소차로 전환하고 하고자 하는 지금 정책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소 충전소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면요. 수소 충전소는 어, 위에 보시는 것이 off-site라고 해서 밖에서 수소를 가져와서 수소 충전소에서 자동차에 충전해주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수소 충전소 내에서 수소를 또 생산해서 충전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건 on-site 충전소라고 저희가 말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뭐 지금 천연가스 추출이라고 세 번째 보이는 게 천연가스 추출이 있는데, 저 부분 같은 경우는 어, 도시, 기존에 갖고 있는 우리 도시가스망, 도시가스망을 가지고 어, 수소를 생산해서 자동차에 넣어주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가장 강하게 할 수 있는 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수소 충전소는 우리만 설치하고 있는 게 아니라요. 전 세계에서 많이 설치를 하고 있고, 일본의 경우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좀 충전소를 많이 설치하고 경험을 살려서 뭐 병원 옆이라든지 아니면 어, 인구가 많이 올 수 있는 마트 옆에 설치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어, 공항이라든지 이쪽에 설치를 하면서 기존의 충전소와 복합한 형태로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 국내에서도 지금 복합형 충전소는 계속 많이 설치가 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 특별한 것은 아까 제가 미국 같은 경우는 유통이나 그 유통에 관련된 수소 활용 그 뭐죠? 아이템을 발굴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지게차에다가 그 유통센터에서 충전을 하는 실내에도 충전소를 설치하는 그런 기술들을 가지고 있고 산업이 확장이 되고 있습니다. 작년에 이제 저희 추진단에서 그 수소경제 생태계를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대상은 한 오백여 개 기업한테 설문조사를 해서 기업을 분석한 결과, 어, 다 아시다시피 활용 분야에 너무 많은 집중이 돼 있고, 나머지 생산이라든지, 어, 저장, 공급 아니면 그쪽 인프라가 좀 기업 인프라가 좀 저조하다는 걸 저희가 알 수 있었고요. 그리고 어, 대국민 수용성, 아직도 수소는 폭탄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았고, 그리고 지자체 수소산업 현황 자체가 그 영남하고 수도권에 아주 집중이 돼 있다라는 게 또 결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아이피에이치라는 그 기구를 통해서 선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일본도 어, 수소 각료회의라고 있어요. 그런 것, 그러니까 각 정부의 고위 관료들이 같이 모이는 회의입니다. 수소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그거를 주도하고 있거든요. 근데 사실 우리나라는 지금 그 수소 경제 산업을 제일 먼저 발전시키고자 노력을 하고 있는데, 사실 그렇게 전 세계적으로 우리가 뭐 뭔가를 선도할 수 있는 그런 기구들이 부족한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약점으로 분석이 됐고요. 그래서 그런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어, 앞으로는 정책 추진 방향을 국내 수소의 기업을 더 많이 만들어주자. 그래서 기업이 없으면 경제가 형성이 안 되거든요. 결국은 그래서 우리가 목표도 중요하지만 그 기업의 저변을 어떻게 하면 수소 전문 기업을 좀 더 많이 만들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을 좀 고민해 봐야 될 거라고 문제점이 도출이 됐고요. 그리고, 어, 지자, 지자체에 있는 수소산업 같은 경우도 균형적인 발전을 이루게 하자. 그 기존의 사업처럼 수도권, 영남권에 너무 집중이 돼 있으면 불균형적 지역 발전이 되니까 수소 경제는 초기부터 좀, 어, 균형적인 발전을 시키기 위해 노력을 해보자, 이런 의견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대국민 수용성에 대해서도 어떻게 하면 그 국민들이 좀 더 받아들일 수 있을까, 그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 해보게 됐고, 국제협력을 위해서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수도, 어, 주도적인 어떤 기구를 만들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을 논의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수소 전문 기업을 정부에서 육성을 하고자 하는데, 그 산업, 그 산업 저변을 위해서 수소 전문 기업을 천 개 정도, 그리고 일자리를 사십이만 명 정도를 창출을 해보자, 사십 년까지 그렇게 목표를 잡았고요. 그래서 기존의 사업을 갖고 있는 분들이 수소로 좀 넘어갈 때 그, 그런 것들을, 어, 고민을 해보자고 결론이 나서 그런 정책 방향이 수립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소경제 활성화 전담기관이라는 것을 이제 법적으로 만들어서 공공기관과 대기업과 기업 간의, 어, 민간기업 간의 협력을 이뤄내자, 그런 아, 안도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결국은 산업육성 중점 해결 과제라고 제가 여섯 개 정도를 골라봤는데요. 결국은 법 제도, 우리가 수소를 선도하고 있다 보니까 세계에서는 발생이 안 되고 있는 그런 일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이 큰 테스트 베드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도적인 측면, 기존의 석탄 연료 중심의 제도와 수소 주-, 중심의 제도가 상충이 되는 거죠. 그런 부분들이 나타나고 있고, 그리고 인프라 구축, 충전소를 주민들이 싫어하는 거죠. 그런, 그런 것들, 그리고 기존의 산업자들, 왜 나는 혜택을 안 줬는데 수소하는 분들한테 왜 이렇게 혜택을 많이 주려고 하냐, 그런 것들이 여러 문제점으로 도출이 돼서, 그러면 기존 산업들이 자연스럽게, 어, 수소 산업으로 전환될 수 있는 그런 방안이 뭘지를 대해 고민을 많이 하고, 내년, 내년부터는 업종 전환에 대한 고민에, 어, 지원을, 업종 전환을 고민하고 계시는 기업한테 지원을 하는 그런 정책도 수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소경제 최근 이슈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코로나 위기 극복에 집중, 그래서 기후 및 환경 목표에 대한 관심이 저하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사실 코로나 위기 극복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뉴딜이라는 펀딩이 조성이 됐고요. 근본적인 원인이 환경에서 발생했다는 것을 모두 인지하게 됐어요. 그래서 차라리 이거는 위기지만 어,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언택트 바이오에 집중하다 보니까 결국은 수소 시장에 투자할 여력이 없는 거죠. 그런 것들을 외면받을 수 있는 위기가 온 것 같습니다. 그럴 때는 정부에서 업종 전환이라든지 여러 가지 혜택을 주면서 기업을 자연스럽게 수소 기업으로 어, 변환시킬 수 있도록, 전환시켜 줄 수 있도록 그런 정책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코로나가 한번 이렇게 딱 터져 보니까 우리가 기술을 너무 많이 해외에 의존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슈퍼바이저들이 예를 들어 해외에서 들어와서 기술자들이 뭔가 고장이 생겼을 때 해결, 문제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시간이 너무 더디게 걸리니까 그래서 어, 소비자들은 불편을 겪고 그런 문제점들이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보완하기 위한 정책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국토부 삼 기 신도시라는 거를 아마 많이 언론에서 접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수소 시범 도시를 많이 확대해 나가겠다. 근데 이런 노력이 되다 보면 실제적으로 그 도시가, 수소의 도시가 경제성이 있는지 아니면 안전한지를 체감할 수 있는 좋은 사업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이게 성공적으로 잘 정착이 되고 하면 국민들이 수소에 대해서 더 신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사업으로 생각이 됩니다. 예. 그래서 이게 지금 제가 왼쪽에 보이는 저 주요 문구들이요. 그 최근에 나온 수소로 네이버로 검색을 했을 때 나오는 목소리들이거든요. 대부분이 불만, 불안, 불만과, 어, 불편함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지금 충전소가 전국에 사십 개 정도가 운영이 되고 있고요. 예전에 경험으로 봤을 때 씨엔지 충전소라든지 엘피지 충전소도 처음에는 고장이 많이 났고 기술이 성숙, 성숙하는 단계고 안정화되기까지는 시간이 걸렸다는 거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 앞으로 그거를 해결해 나가야 되는 게 기-, 기업과 정부와 또 지자체에 있는 공공기관들이 같이 이것들을 해결해 나가야 될 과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 활용에 집중되어 있는 value chain을 좀 더 강화하고, 아, 다른 뭐, 뭐 생산이라든지 공급 쪽으로 더 투자를 많이 하고, 그리고 지금 충전소가 보급이 좀 더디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좀 확대를 하고, 그리고 전문 인력 양성이라든지 인력들도 되게 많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기업을 육성, 인력과 기업을 육성하고 또 기술 개발, 아까 말씀드린 해외 의존들을 좀 줄이고 국산화에 쓰는 방안을 모색을 한다면 경제성 있고 안전성 있는 우리나라 수소경제 활성화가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상입니다.